결국 맞습니다. 안 맞으면 내운이 없는 겁니다. 예리한 손톱이다 이 말입니다. 예리한 손톱. 하이퍼보이스. 하지만 하품을 치면서 개겨볼만 하죠. 너도 가르니? 아까 방금 갈려서 졌는데 바로 맞아가지고 그냥 대타를 깔고요. 이번엔 네. 아, 훌륭해 개시 이 멍청한 새끼들아. 포켓몬들 오늘 많이 잘 맞네. 땅가르기를 되게 잘 맞아요. 적중률이 너무 높아요. 내 씨 뿌리기보다 땅가르기의 적중률이 높아 보이는 그런 오늘입니다. 대타를 깔아야 되고 이거 땅가르기를 계속 누를 텐데. 야! 그만 맞아라! 불꽃남자님 감사합니다. 그만 맞아라. 최선을 다해봅시다. 날려버리기. 땅! 야! 야 이거 야 이거는 아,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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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야 어쩌겠냐. 오늘 되게 잘 맞는다 얘들아. 너무 잘 맞는데 오늘 돌았는데 이 새끼들. 야 에반데? 야 안되겠다. 저도 한번 기도해야겠습니다.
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.
카톨릭 주딱 바뀐 김에 거기로?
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 나제 모지사다.
야 안되겠다. 시간 왜 이렇게 끌어? 아재 아재 바래 아재 아재 스가재. 안되겠다. 불법이 딸린다. 안되겠다. 불법이 부족하다. 불법이 약발 다 했다. 아 역시! 아 할렐루야! 할렐루야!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소리야. 아니 뭔 소리야?